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laughs> 다 저녁 때예요. 지금 이제 어두워지기 일보 직전인데요. 지금 베란다 온도가 7도입니다. 7도. 제가요, 일요일 날 실시간 방송을 했잖아요. 그날은 아침 1부부터 방송을 시작하기 때문에 그날 새벽이 좀 추웠어요. 근데 아침에 집에서 나가면서 아침 기온이 사실은 새벽 온도하고 아침이 제일 춥잖아요. 베란다 온도를 이만큼 열어놓고 낮에를 생각해서 낮에 해가 뜨면 베란다 온도가 이제 올라가고 하니까 창문을 이만큼 열어놓고 그리고 나갔거든요. 그리고서 다육이들을 저녁에 한번 그냥 이렇게 싹 스캔만 하고 그리고 나서 저녁에 그냥 창문이 글쎄요. 저녁에 와서 밤에 자기 전에는 제가 여기 창문을 딱 닫았거든요. 딱 닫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열어줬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 개인적인 좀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 영상을 좀 찍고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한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다가 신경을 쓰는 바람에 다육이한테 신경을 못 썼어요. 지금 새로 데려온 아이들도 몇몇 있고 아직 분갈이를 하지 않은 이렇게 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동안에 뭐 분갈이를 하나씩 하나씩 저는 짬을 내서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요번에는 못하고 이렇게 이제 새로 분갈이 해서 위 자리로 올라온 아이도 있고요. 여기 있는 다육이 중에 요 본봄 화분에 있던 아이가 그 멜리오다스 그 아이가 영 뿌리 활착을 못하고 물 반응도 못하고 그래서 뽑았어요. 뽑아서 뿌리 확인을 하고 뿌리는 크게 이상이 없는데 공기 뿌리를 많이 내고 밑에 뿌리가 안 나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해놨어요. 다른 화분에다가 그 본봄 화분을 뺏었답니다. 사실은 제가 심어주고 싶은 아이가 요번에 하나 생겨가지고요. 그 아이를 좀 심어줄까 겸사겸사 해서 뿌리 활착도 못하고 해서 방 안에다 지금 분갈이를 해서 들여놓고요. 요거는 새로 이제 신입들 분갈이 한 것 중에 하나. 요게 뭐냐면 브라이언 로즈 철화. 이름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명찰을 한참 쳐다봤어요. 브라이언 로즈를 분갈이 했다 하고 요 화분에다 분갈이 한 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제가 베란다 다육이들을 못 쳐다봤어요. 요거는 뭐냐면은요. 요게 우리 구독자님께서 아이고야 저 화분이 띠뚱하는 바람에 깜짝 놀랐어요. 제가 들지 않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직 식물등을 지금 켜지 않아가지고 저녁빛에 어두울 줄 알았더니 그래도 괜찮네요. 요거는 구독자님께서 제시카 알바님께서 <laughs> 저한테 선물을 주셨다 하고 농장 사장님한테 전달을 받았는데 요게 본인이 직접 키우다가 저한테 주신 거래요. 제가 워낙 이렇게 세덤류 종류를 좀 좋아하는 걸 아시고 이렇게 금강화분에 오로라 같아요. 오로라. 오로라 아니면 홍옥인데 요거를 저한테 선물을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키우던 아이예요 하고 댓글에 달렸길래 여기다 일단은 놨어요. 제 환경에 적응을 하라고. 그리고 등치가 작아서 여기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요 자리가 하나 비었는데 이게 이제 소분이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여유가 있어서 요거는 분갈이 한 지가 한 2, 3일 됐어요. 그래서 여기다 임시로 올려놨는데 제가 이제 저녁에 식물등을 켜고서 촬영을 해볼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오늘 제가 아주 뭐 다육이 분갈이도 많이 밀려 있고 또 아침 영상도 그냥 판매 영상만 딱 올려놓고 그리고서 다육이 소식을 못 전했는데 뭐 그 시간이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한참 동안 못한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제가 그러잖아요. 하루만 다육이 영상을 안 올리면 며칠 만에 저도 보는 것 같은, 어저께 보고 어제 아침에 본 거죠. 어제 아침에 보고 저녁에 늦게 와가지고 한번 그냥 이렇게 문단속만, 다육이 얼굴도 쳐다보지 못하고 문단속만 하고 그리고 잤어요. 그랬는데 그날 낮에 아침 일찍 창문을 요만큼 열어놨던 게 이 아이들한테 좀 추웠나 봐요. 추워서 뭐 냉해를 입었거나 그렇진 않은데요. 딱 하나가 입장이 좀 투명하니 안 좋더라고요. 한번 냉해 입었던 아이거든요. 바닥에 놨는데 제가 지금 오늘 키핑장에 가서 그 딸아이한테 줄 포크엔젤 금도 가지고 와야 되고, 이거 보세요. 뿌리 아직 못 내려가지고 얘 이러고 있는 거 보세요. 하나가 <laughs> 이거 또 건드려갖고 또 이렇게, 아유 진짜. 그런데 그것도 갖고 또 제가 딸한테 올라가고 해야 되는데 거기도 못 갔다 왔어요. 제 개인적인 볼일이 좀 늦게까지 안 돼가지고 못 갔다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죠. 뭐 그거나 이거나 뭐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요거를 데려가기로 했어요. 어차피 키핑장에 제가 시간이 부족해서 못 갔다 와서 요거는 딸아이한테 보내고 이제 키핑장에 있는 거를 다시 식재를 해서 베란다에다가 데려다 놓더라도 원래가 딸이 이쁘다고 했던 거를 가지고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짝꿍이 그러더라고요. 너 키핑장에 안 갔다 와도 되겠냐고. 근데 갈 시간이 일을 보고서 오니까 한 4시가 넘은 거예요. 근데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키핑장도 5시 정도면 문을 닫거든요. 그리고 이게 마음이 지금 제 일 때문에, 개인적인 일 때문에 좀 약간 좀 심란한 <laughs> 아주 작은 일인데도요. 그런데도 일이 손에 안 잡혀가지고 시간을 다 허비해서 키핑장을 못 갔다 왔어요. 그러고 나서 내일 이제 여행 가는 날인데 이 아이들 좀 단들이를 하고 단속을 해야 되는데요. 잠깐 오후에 와가지고 다른 분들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요. 야, 벌써 노숙을 하러 나간다, 어쩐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 방제를 해가지고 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있는 대전은요, 어저께 그날 문 열어놓고 간 날이 추워가지고 하나가 살짝 냉이기가 보여가지고요. 야, 내일이죠. 내일 떠나려고 생각하니까 창문을 요만큼만 1cm만 열어놓고 갔다 오라고 그렇게 조언도 받아서 그렇게 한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근데 내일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서 일기예보를 확인해 보니까요. 제가 있는 대전은 오늘 새벽도 영하 5도고 또 제가 거기 강릉에 가 있는 기간 동안도 새벽 온도가 영하 4도더라고요. 그리고 오는 날만 조금 풀려요. 그래서 창문을 이렇게 열어놓는 게 걱정이 되는 거 있죠. 제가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마음이 참 사람을 강하게 만들기도 하고 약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요. 예전에는 진짜 대차다 소리를 들어가면서라도 좀 강하게 막 이렇게 했던 것 같고, 이 다육이들도 키울 때요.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강하게 키웠던 것 같은데 올해는 제가 좀 따뜻하게 관리하고 물도 조금 주고 이렇게 계획을 바꿔서 습관을 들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조그만한 추위에 아이들이 노출이 돼가지고요. 약간이라도 냉해를 입으면 이게 이제 동해 같으면 뿌리까지 다 상했다 생각하고 그래도 괜찮을 건데 냉해 정도면 이제 이만큼 이렇게 회복이 되잖아요. 제가 하나 냉해 입은 아이가 어디로 갔나? 하루 안 봤는데도 어디다 뒀나 생각이 안 나는 거 있죠. 밑에다가 너무 따뜻한 데다 두면 안 된다 하고 <laughs> 거실에 들어가면 절대 안 돼요 하는 그런 댓글도 달렸더라고요. 그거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하면서도 그래도 걱정하는 마음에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겠죠. 이 아이가 살짝 얼어서 추위에 노출됐다가 안으로 들여놨는데 베란다에서 그래도 가장 따뜻한 곳에 실내에 들이진 않고요. 거기다 놔고 토요일날 실시간 방송에 조금 회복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상태를 보고요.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조금 위로가 되기는 됐거든요. 그래도 걱정이 돼서 이 아이가 아마도 냉해 같으면 회복이 되겠지만 동해 같으면 뿌리까지 만약에 데미지를 입었다면 여름에 힘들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 많은 다육이들 중에 하나가 동해가 입어서 뿌리가 상해서 이 아이가 만약에 간다 한들 그때쯤 되면 아마도 얘가 왜 아프지 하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내일 집을 비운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 날씨가 애매한 거예요. 그 1cm 창문을 열어놓는 것도 걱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진짜 작년 같으면 전혀 일도 걱정 안 하고 조금 냉해 입어도 어떠랴 이렇게 하고 강단 있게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나이가 먹긴 먹나 봐요. 이 작은 일에도 뭐라 그럴까, 걱정이 커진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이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진다는 말이 오늘 제가 조금 실감을 했답니다. 그러면서도 아유 빨리 미리 걱정하지 말고 툴툴 털어버리고 여행에 가서 싹 다 잊어버리고 걱정거리는 그냥 다 잊어버리고 다시 열심히 다육이 키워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도 카메라를 <laughs> 막상 들으니까 제가 결정을 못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무리해서 추위에 노출시킬 필요는 없다. 올 겨울에 제가 따뜻하게 관리도 해보고 살짝 냉해가 입힐 정도로 그렇게 춥게 관리도 해보고 두 가지를 다 해봤잖아요. 이렇게 지금 골드 섀도우처럼 살짝 바깥에다 내놓고 깜빡 잊어서 냉해도 살짝 입혀보고 이렇게 이제 살짝살짝 경험을 했어요. 그걸 토대로 그동안 며칠 동안 제가 식물등도 켜지 않고 일부러 그렇게 생활을 했고요. 이렇게 하엽이 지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있어도 어쨌든 조금 안전한 방법이 더 낫겠다 마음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꼭 닫고 갈 거예요. 괜히 다육이 통풍이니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창문을 열어놨다가 얼리느니 조금 웃자라는 게 있다 하더라도 2, 3일 동안 크게 이상 있겠어요? 별일 없겠죠? 식물등을 며칠간 한 3일간 못 켜주더라도 그동안 안 켰어도 크게 무리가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물관수를 아직 안 했잖아요. 방제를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식물등 밑에 있어가지고 요 아이들이 약간은 한겨울 모습, 그런 모습은 아니어도 일주일 정도는 끄떡없이 잘 버티리라. 요 펜지도 이렇게 그냥 벌어진 상태로 그냥 있지만 하엽이 한두 장씩 지더라고요. 요거 소아비 오렌스도 하엽이 여기가 지잖아요. 이걸 뽑아주려니까 또 애가 흔들릴까봐 못하겠어요. 그래서 문을 딱 닫아놓고 제가 이제 방에도 이제 그동안은 사람이 있는 거하고 사람이 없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이 온기가 다르거든요. 2, 3일 집을 비워놓으면 사람의 온기가 없고 외출을 해놓고 그렇게 간다고 해도 좀 썰렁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닫고 꼭 닫고 가기로 했어요. 그리고 거실문을 여기 제 방에 있는 거실문을 이제 요만큼 열어놓고 통풍에 지장이 없게끔 요만큼 열어놓고 햇빛이 뭐 뜬다 하더라도 겨울이니까 여름도 그렇게 닫아놓고 갈 수 있는 상황이면 가야 하는데 하물며 겨울인데 필요 이상, 진짜 필요 이상 제가 걱정을 하고 고민을 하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 크림티가요, 여기서 지금 제가 저걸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여러분 어둡지만 꼬질꼬질하지만 여기에 뭔가 변화가 있죠. 얘 보세요. 분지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 이 묵둥이거든요. 분지를 두 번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뭔가 또 변화가 있네요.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요런 모양을 보고 다육이를 키우는 거죠. 그래서 요 또 한 가지는 요번 여행 목적이 진짜로 몇 년간 일만 했고 정년을 했고 쉬러 가는 거잖아요. 제 짝꿍이 저 때문에 휴가를 못 가고 그래서 쉬러 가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걱정, 근심 싹 잃어버리고 아무 생각하지 않고 이 아이들 걱정 안 하고 그러고서 진짜 아주 후를 털어버리고 갔다 오려고 생각을 한답니다. 요거 분갈이 해줬는데요. 핑크 프로이드예요. 핑크색이 아주 이쁘죠. 근데 이 자구 하나를 건드렸어요. 얘도 또 조금 흔들렸어요. 아유, 그러나 저러나 갔다 와가지고 열심히 키우자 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요것도 건드려가지고 두 개 분질러뜨려서 이렇게 해놨는데 아이고야 뿌리를 못 내리고 물도 못 먹고 아직 뿌리가 안 잡힌 상태라 흔들흔들 그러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그리고 잘 있겠거니 그러고서 갔다 오려고 한답니다. 오늘도 하루 종일 식물등을 꺼놓고 볼일을 보고 다저녁 때 들어와서 잠깐 촬영하느라고 켰는데요. 이 분갈이한 아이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요것도 구미모도 제가 합식해서 그이어 이렇게 해놓고 갔다 와서 하면 좋으련만 고안을 못 참아서 해놓고 요것도 뿌리 활착을 잘 못해가지고 다시 뽑아가지고 다시 심어주고 그리고 밑에 요 꼬맹이들 지금 빨간 등 때문에 제가 카메라를 못 내려가지고 요 꼬맹이들 새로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돈 아이들도 선물 안 준 아이들도 있어요. 또 선물을 준 아이들도 있긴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어쨌든 물관수를 하고 가는 것보다는 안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가는데 요점은 뭐냐면요. 짱이맘이 오늘 하고 여행 갔다 오는 동안에 이렇게 일도 못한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잘 다녀오겠다고. 그리고 여행지에 도착해서 뭐 쇼트 영상이나 아니면 뭐 짧은 영상으로라도 소식을 전해드리긴 하겠지만 어쨌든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을 한 3, 4일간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고 다녀오려고요. 걱정 할 일은 아니지만 제가 이렇게 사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아이고 마음이 많이 참 약해졌구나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꽃 보고 싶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창문을 열어놓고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뿌리 활착을 안 한 상태에서 글쎄요, 영하 4도 5도 또 베란다에 3일 동안 그 사람의 온기가 없는 그런 상태면 베란다가 좀 추울 것 같아가지고요. 웃자라고 좀 초록이가 되고 뭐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안전한 게 훨씬 낫겠다. 그렇게 결론을 했어요. 신입도 있는데요. 오늘 뭐 신입 소개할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며칠 동안 베란다 다육이들 궁금하셔도 <laughs> 조금 참으시고 짱이맘이 그 에너지 충전하러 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첫물을 주었어요. 돌기 롱기시마인데요. 첫물을 주고 밑에서 하엽을 지고 있는데 어쨌든 그 첫물에 반응을 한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흔들리는 거 없이 짱짱합니다. 요것도 아이스 핑키 금인데요. 하엽이 멋장을 지었어요. 여기가 헐렁하잖아요. 그걸 떼어줬어요. 떼어줬는데 요런 아이들은 그래도 오히려 좀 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바닥에 제가 하나 걱정스러운 아이가 얼마 전에 냉해를 피웠던 맥도가리가 바닥에 여기 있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 다 괜찮아요. 라디칸스도 꽃은 안 피지만 건강한 것 같고, 요 치설성도 이제 봄 되니까 저렇게 쑥쑥 자라는 가지가 하나씩 올라오고 그리고 있습니다. 요 묵둥이는요, 얘는 제 베란다에서 진짜로 이제 6년 햇수로 7년이 되어가요. 요즘 이렇게 백분을 살짝 입으면서 색깔이 살짝 올라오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고야, 이 박화장도 제가 다시 분갈이 해준다고 하고서 이렇게 초록등이로 있기는 있는데 요런 아이들은 걱정이 안 되는데요. <laughs> 그 살짝 어저께 일요일날 새벽에 좀 추워가지고 살짝 냉해기가 있는 아이를 지금 방에다 들여놨는데 그 아이만 살짝 걱정되고 나머지는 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거 보세요. <laughs> 아도데스가 아주야 활딱 벌어져가지고 저 이렇게 활딱 벌어진 거 안 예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걸 또 언제 다져가지고 하려나 하는데 다녀오면 날씨가 좀 풀리죠? 풀리면 요런 아이들도 꽃도 꽃봉오리가 하나씩 올라올 거고, 그리고 뭐 2, 3일 안에 뭔 일이 없겠죠. 이것도 햇빛을 한쪽 방향으로 봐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삐뚤어졌다 했는데 엄마 없는 동안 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생각 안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진짜 갔다 오려고요. 이뻐요, 이뻐. 며칠 못 본다 생각하니까 안타까운 거 있죠. 이거 보세요. 사비아나도 아이고야 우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많이 다져졌죠. 많이 다져졌어요. 그래도 날씨 추워서 방치해놓고 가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조금 추운 것보다는 조금 따뜻한 게 낫다. 그냥 이렇게 결정을 하고 가려고 하고 눈에 담아갖고 가려고요. 이렇게 하나씩 눈 맞춤하고 내일 아침에는 지금 제 짝꿍은요, 캐리어에다가 짐 싸느라고. <laughs> 뭐 특별히 큰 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세면도구라도 챙겨야 되잖아요. 짐 싸느라고 얼렁얼렁 챙길 거 챙겨라 하고 그러고 있는데 내일도 모레도 소식을 못 전해드릴 것 같아서 이렇게 제 베란다 아이들 모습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가려고요. 아주 이뻐 죽겠습니다. 이제 갔다 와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키워가지고 건강해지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키핑장에다가 이 바닥에 있는 아이들이라도 오늘 사실은 계획으로는 거기다 놓고 갔다 와서 또 분갈이 하고 이렇게 하려고 생각했는데 오늘 제 개인적인 볼일 때문에 그것도 아무것도 못했어요. 분갈이도 손을 못 대고 있다가 괜히 심다가 하니 이 분갈이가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그런데 참 사람 심리가 희한한 게요. 하나 제가 아주 귀한 선물을 받은 아이가 있어요. 궁금하시죠? 너무 귀한 아이인데 그 아이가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요. 뽑혀서 이렇게 화분에 앉아 있으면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뽑혀가지고 화장지에 이렇게 강보에 싸가지고 온 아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가 아주 귀둥이라고. 귀한 선물을 진짜 제가 받아오면 안 될 그런 선물을 받아갖고 와가지고 그 아이만 바로 분갈이 했어요. 카메라 들기 전에 분갈이 했거든요. 오늘 그것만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녀와서 새로 들어온 아이들 신입들도 언박싱 못할 것 같아요. 언박싱 못하니까 다녀와서 하나씩 분갈이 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고 제가 아주 귀한 분한테 선물 받은 귀둥이 궁금하시니까 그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오늘 인사드리려고 한답니다. 제 베란다 아이들 잘 있을 거예요. 잘 있을 겁니다. 여기도 추워가지고 얘가 분갈이 해놨는데 얘가 추웠을 것 같아요. 요거는 노란 풍선인데 물 반응을 살짝 하긴 했는데요. 완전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이렇게 뿌리 활착 못하는 아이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문 꼭 닫고 가려고 하고, 여러분들도 날씨가 추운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혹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안전하게 며칠 뒤에 늦게 나간다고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요거는 애플버드거든요. 아이고, 똥고리를 제가 베란다에서 잘 못 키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분갈이 해놓고 아직 사랑땡 할 시간도 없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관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날씨 완전히 풀릴 때 창문도 열어주시고 물관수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마지막으로 귀둥이 분갈이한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쁘진 않아요. 자, 방으로 들어왔어요. 요번에 데려온 신입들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인사시킨 아이도 있고 조금 섞였어요. 딱 6개 정도만 갖고 온 것 같은데, 자, 요 아이입니다. 아이고야, 깨질깨질하니 이쁘지도 않고만 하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누구냐면 파랑새 철화예요. 파랑새 철화. <laughs> 근데 얘가 몸값도 엄청 귀하고 이 파랑새 자체가 귀한 아이잖아요. 이게 모모 다육의 남자 사장님께서 번식을 하려고 하나 보험으로 데려온 아이를 제게 뽑아주셨어요. 선뜻. 제가 글쎄요, 제 기준으로는 엄청 거만둥이로 알고 있는데 얘가 강보에 쌓여가지고 며칠째 지금 박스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요게 걱정이 돼가지고 얘만 분갈이를 이렇게 해줬답니다. 이 노란 화분에 있던 요 멜리오다스가 뿌리를 못하고 자꾸 말라가서 여기다 바이소에다 옮겨주고 이 화분을 사실은 뺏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똑같은 게. 그래갖고 다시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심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제일 따뜻한 자리 거기다가 이제 놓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 실내에다 놓고 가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파랑새 철화랍니다. 약을 뿌려줘가지고 지금 백분이 싹 지워진 거예요. 제가 그래도 분갈이 해놓고 플라워 케어를 좀 싹 뿌려줬더니 지금 백분이 없고, 또 이 아이가 또 사장님이 뽑아가지고 그 신문지에 싸가지고 화장지에 싸가지고 와가지고요. 백분이 겉에는 다 벗어졌어요. 그래서 뿌리 활착을 하고 물 먹고 햇빛 보고 해야, 그래야 요 백분감이 좀 다시 살아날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마음이 딴 데가 있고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얘가요, 이렇게 보면은요, 분갈이를 다 해놓고 보니까 거꾸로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기가 앞인 것 같기도 하고 또 해놓고나 여기가 앞이어도 괜찮다 싶기도 하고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뽑아서 다시 할까 하다가 아, 모르겠다. 그냥 놔두자. 이렇게 봐도 보봉화분은 이쁘잖아요. 이렇게 봐도 뭐 햇빛 향하면 고개를 돌리겠지. 이렇게 하고서 안 뽑았어요. 괜히 얘만 괴롭힐 것 같아가지고 안 뽑고 있고요. 또 요거는 얘 때문에 제가 창문을 딱 닫아놓고 가려고요. 요게 냉해가 살짝 있었는데 다시 회복이 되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9일날 새벽에 아침에 나가면서 창문 열어놓은 거에 살짝 냉해기가 있어가지고 이 아이를 잠깐 들여서 살펴보느라고 방에다 놓고 가면 안 돼요 하고 하실 것 같아요. 아니요, 방에 안 놓고 바닥에다 이렇게 박스에 담아가지고요. 베란다 바닥에다 놓고 창문을 딱 닫아놓고 그렇게 가려고 생각하고 있답니다. 이 아이들 궁금하시죠? 안 궁금해요. 여러분들 다 키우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이니까 다녀와서 분갈이 해가지고 인사드릴게요. 요 아이를 어디다 심어줄지 궁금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어젯밤부터 지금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다가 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못했어요. 그런데 요거는 요 본봄으로 갈 거랍니다. 요 노란색 본봄으로. 어차피 요 멜리오다스를 뽑은 김에 아마도 속마음에 그런 게 있었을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잖아요. 소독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녀와서 분갈이를 앉혀놓고 그리고 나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잘 다녀오고요. 강릉에 도착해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무사히 있어주기를. 얘만 걱정돼요. 다른 아이들은 걱정 안 되고. <laughs> 솔직한 말로 얘 잘못되면 진짜 미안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다녀와가지고 얘부터 확인하고 그렇게 하려고 한답니다. 자, 저 요렇게 인사드리고요. 여행 잘 다녀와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도착해서도 바다 구경을 시켜드릴 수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짱이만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 아이들이 누군가 궁금하시면 이렇게 한번 스캔해 보세요. <laughs>